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, 공부를 왜 하죠? 어, 저는 여러분한테 공부를 왜 하죠? 물으면서 저는 저 자신에게 물어봐요. 나는 왜 아이들을 가르칠까? 사십육 년 동안 아이들을, 학생들을 가르쳐 왔는데 나는 왜 가르치고 있지 지금까지? 한 번도 사십육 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외길 사십육 년 동안 걸어온 이유가 무엇일까? 성공하기 위해서, 어, 삶의 질을 행- 향상시키기 위해서, 행복하기 위해서, 과연 내가 성공한 사람일까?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. 아, 그쵸. 성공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대로 이 모습이 괜찮나? 이대로 계속 살면 어떻게 될까? 내일이면 내가 어떨까? 한 달 후에, 일주일 후에, 내년에 십이월 삼십일 일 날 나는 나를 일 년 동안 정말 다이어서 잘 살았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. 이대로 살면 안 될 것 같아요, 저는요. 저는 제가 열심히 사는 척 한 것 같아서 참 부끄럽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솔직한 삶을 살고 싶어요. 그래서 결심을 두 가지 했거든요. 하나, 뭐냐면은 하지 말아야 될 것, 끊어야 될 것 하나. 그리고 반드시 시작해야 될 것 하나. 고치고 싶은 거 하나, 딱 두 가지를 했어요. 여러분도 아마 고치고 싶은 것이 있을 거예요. 누구나 내가 아 이것만 안 하면 참 좋겠는데, 그쵸? 그래서 저는 제가 원하는 삶을 살고 살기 위해서 목표라 그러죠. 그죠? 딱 고쳐야 될 거 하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은 먹는 거를 절제를 절제를 잘 못해요. 어, 배고플 때는 평소보다 더 많이 먹으면 배가 더부룩해가지고 집중이 잘 안 돼갖고 졸리잖아요. 그러면 내가 해야 될 거 못하고 계속 잠, 잠, 졸리고 있을 시간을 낭비를 하고 있어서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. 그래서 첫 번째는 하지 말아야 될 거, 먹는 거, 소식을 해야 되는데 소식을 못하고 먹는 거를 절제를 못하는데 많이 먹지 않기. 이게 첫 번째. 제가 고치고 싶은 것입니다. 일주일만 하면은 습관이 잡아진다고 하죠. 아, 그렇게 할 겁니다. 일단은. 두 번째, 다른 하나, 두 번째로 제가 반드시 시작해서 고치고 싶은 거 하나는요. 말을 너무 빨리 해요. 제가. 다다다다다. 경상도 말이 좀 빠르잖아요. 그죠? 이것 무엇입니까? 이걸 요 먹고 이러니까 엄청 빠르죠. 축약하니까. 그래서 제가 천천히 말하는 연습을 의도적으로 하려고 그래요. 평소, 평소보다 세 배가 아니라 좀 더 기억 잘 되게 이 점 오 배 더 느리게 말하기. 그러니까 급하지 않게 상대방이 말하는 말을 하고 나서 끼어들지, 끼어들지 않고 말이 끝나고 나서 천천히 말을 하기가 제가 해야 될, 시작해야 될 두 번째 목표입니다. 목표. 네. 저는 이걸 실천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유튜브를 찍는 것입니다. 어, 실천을 잘하고 지금 이대로 좋고 잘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괜찮고요. 그냥 열심히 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. 저처럼 작심 삼 일이라거나 작심 일 초, 작심 하루 아니면은 마음은 있는데 잘 실천이 안 되시는 분 저랑 같이 한번 챌린지 시작해 볼까요? 지금부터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